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5장 12절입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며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clears throat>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20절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아멘. 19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 증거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오늘 읽으신 본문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전해지면 주님의 말씀은, 복음은, 예수님은 구원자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예수님께서는 메시아이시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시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의 복음, 예수님이라는 복음이 전해지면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듣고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보는 바입니다. 민간의 표적과 세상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다. 그렇게 하면서요. 심지어 어떤 이들까지 있었냐. 15절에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그래서 이게 이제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은 침대와 요체 이렇게 들고 가서 이제 눕혀놨는데 베드로가 지나갈 때에 그림자가, 베드로가 아니고 베드로의 그림자가 그렇게 잠깐이라도 덮이면, 아이고 내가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덮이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겠다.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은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16절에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표적들을 표적들이 일어날 것을 약속을 해주셨죠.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셨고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에 따라서 약속대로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다. 표적들이, 기적들이 일어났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표적과 기적이 일어나게 되고요. 많은 사람들이 칭찬을 하고 큰 무리가 믿게 되고 병든 사람의 병이 낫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이 나가는 그와 같은 큰 기적들이 일어났다. 복음에는 기적이 있다. 믿으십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복음, 하나님의 복음에는 기적이 있다. 이제 요즘 이제 세상이 이렇게 제가 설교하니까 제가 느끼는 바일 수도 있고, 그런데 하여간에 세상에 빈익빈 부익부가 참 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이 세상에는, 이 세상에서는 참 그렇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별일도 아니지만 하여간에 어제 우리가 불꽃 축제를 했잖아요. 불꽃 축제를 이제 여의도에서 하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화면으로 이렇게 이제 그거 한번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화면으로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본 것 같아요. 시작하는 시간에 맞추어서 이렇게 이제 봤는데, 이게 불꽃이라는 게 좀 이 요즘 Full HD 혹은 UHD 시대 혹은 더 들어가서 더 좋은 화질로 이렇게 방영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건지 기술적으로 뭐가 잘못되는 건지, 기술적으로는 충분히 할 것 같은데 제 생각은 영 화질도 안 좋고 이 불꽃이라는 것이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보고 싶고 하는데 그렇게도 안 되고, 화면에 나무가 가려서 이제 안 보이기도 하고 환한 것은 잘 안 보이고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그 자기 집 아파트에서 그걸 보았지 않겠습니까? 한강변 있는 아파트에서 그 자기 집 베란다에서 앉아서 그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봤겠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또 63빌딩에 올라가서 또 라운지에서 이제 그걸 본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 바로 앞에서 앉아서 보고 그랬겠죠.
여러분, 이 사람들이 예전에 강남 불패라는 말이 있었는데 강남에 부동산을 사면 절대 망하지 않는다. 그게 강남 불패였습니다. 이게 옛말인 줄 알았더니 그게 완전히 진리가 되었고요. 지금은 강남 불패를 넘어서 서울 불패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부동산을 산 사람들은 1, 2년 사이에 1억, 2억 이렇게 그냥 앉아서 이렇게 벌게 되고, 저는 생각할 때 그게 돈을 버는 것일 수도 있지만 나머지 사람들의 재산이 깎이는 거라고 생각해요. 돈의 가치가, 부동산이라는 것은 거의 돈의 가치와 거의 비례하게 올라가는 부분이 있다 생각합니다. 부동산과 금은 그래도 조금 더 올라가겠죠. 잘 올라가는 데는 이제 그런 이제 모습이 있죠. 그래서 그런 이제 부익부 빈익빈, 부자는 계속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계속 더 가난하게 되어져가는 이런 사회의 모습이 많이 있다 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는 돈과 지위 같은 것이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이 좀 없고 지위가 좀 높지 않으면은 그 사람의 인격이나 그 사람의 지식이나 이런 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실 고대 시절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잠언에도 보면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가난한 자의 지혜는 멸시를 받는다고. 성을 구해도 알아주는 자가 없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런 그 세상에 이런 것들이 없으면 사람이 무시를 당한다. 그죠? 친구들이 떠나기도 하고 가족들도 이렇게 참 남처럼 그렇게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 살아계실 때에 사실은 잔치를 잘 못해드리지 않아요. 그 형편이 안 되면 못하는 거잖아요. 그게 안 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돌아가신 후에도 추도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이제 환경들이 만들어지는 이제 그런 이제 모습이죠. 이렇게 개인이나 이 가정의 이 삶은 말할 것도 없이 거기에 영향을 받는 시절이죠. 그런데 여러분, 참 어떤 측면에서는 좀 안타깝다고 생각하는데요. 심지어 교회도 그 형편이 크게 다르지 않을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작은 교회에 여러분 사람들이 안 옵니다. 그래서 그러나 참 이렇게 참 작은 교회는 세상에 사실 8, 90%가 작은 교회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리고 50% 미만이 10명, 20명 남짓하는 것이 50%.
절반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교회들 가운데서 계시록에서 흰옷 입고 교회를 지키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요, 그 신실한 일꾼들, 충성된 사람들을 반드시 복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작은 작은 동네에서 사람들이 있어야 또 큰 교회도 모이고 그런 긍정적인 역할들도 있다 생각하는데요. 그러나 이제 생각을 할 때에 여러분 작은 교회에서 교회 생활을 하던 사람이 이 사람들 중에서 그 교회에서 뭐 온갖 공의롭고 정의로운 척은 다 하고 그런 실제로 공의롭고 정의로운 척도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면서 교회 생활을 했는데 교회를 막 어지럽히고 나갈 때에 뭐라고 하고 막 정의롭게 해놓고 그렇게 나가면서 제가 열의 아홉은요, 자기가 다니는 교회보다 작은 교회 가는 경우를 못 봤어요. 몰라, 혹시나 있을까 싶어서 내가 열의 아홉이라 한 거예요. 제가 본 것 중에는 없어요. 본 사람들 중에서는. 다들 뭐 그렇단 그럴듯하게 또 이름이 있다는 그런 곳으로 그렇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렇게 정의로운 모습을 하고 있지만 누구보다도 더 세상의 질서와 세속적인 모습을 따르는 그런 부익부 빈익부빈의 이런 모습들이 교회 안에도 있다. 안타깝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병든 사람이 고침받고 귀신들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이 나음을 얻는 기적들이 복음과 함께, 복음 증거와 함께 일어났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필요와 사람들의 필요와 결핍과 고통에서 주님의 복음이 증거될 때에, 복음이 선포될 때에 채움과 회복을 얻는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고 우리 안에서도 이와 같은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풍성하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주의 복음이 선포되게 하시고 주의 복음을 통해서 채우시고 능력을 베푸시는 주님의 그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주님 바라보십시다. 복음을 전하면 복음과 함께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가 주님의 이름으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십시다. 요즘 같은 시대에 내가 예수 믿으러 간다고 누가 교회 옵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또 작은 교회에 사람이 오려고 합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뭐 우리 교회 안 오면 어떻습니까? 다른 교회 가면 되죠. 뭐 예수 믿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할 수 있는 대로 여러분 이 친구들에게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예수의 복음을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전하면요, 복음을 전하면 표적과 기사가 약속되어 있는 것과 그처럼 또 성경에는요, 반대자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계속 사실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곳에는 또한 사단의 공격도 있다라는 거죠. 마귀의 세력들이 복음이 증거되는 것을 가장 싫어하고 복음을 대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부추겨서 그 복음 증거가 멈추게 하려고 그렇게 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있고 그들이 복음을 대적한다는 거죠. 복음 전하는 자들을 핍박합니다. 복음에는 별 문제가 없으니까 복음 전하는 이들을 핍박하겠죠. 물론 심지어 요새는 복음까지도 공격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서요, 이 복음이 증거될 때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오늘 18절에 사람들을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하는데 예수님 믿으라고 하고 또 병든 사람 고쳐주고 귀신 들린 사람 귀신을 쫓아내어주는 게 뭐가 잘못입니까? 잘못입니까? 뭘 잘못했어요? 그런데 착한 일이죠. 이 착한 일을 행하는데 그것들로 인해서 핍박을 받는데 그냥 나쁜 소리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됐다? 옥에 갇혔다니까요. 감옥에 들어갔다니까요. 감옥에. 요즘도 사실 이런 일이 많이 있습니다. 이슬람권이나 힌두권, 공산권 이런 데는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서구 사회에서도요. 영상을 봤는데 영국에서 어떤 분이 노방전도를 하다가 경찰에게 끌려가더래요. 무슨 차별적인 발언을 했다나 그런데 그것은요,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마음의 시기가 가득했다. 그렇게 하면서 마음의 시기가 가득했다고 하면서 사도들을 옥에 잡아서 가둡니다. 권력을, 세상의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이 시기, 사람 속에 있는 시기와 질투, 이런 것들을 사탄이요 얼마나 잘 쓰는지 모릅니다. 성경을 생각해 보니까요, 참 이런 사단의 공격들이 오래된 패턴이다라는 거예요. 가인이 아담의 아들 아닙니까? 가인이 아벨을 공격해서 죽이려 할 때도 사실은 가인 자기의 제사는 하나님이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사를 받는 것을 보고, 그러니까 우리 같으면 시기한 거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 그 무시무시한 죄악에 싹이 트고 그 죄악에 삼켜지고 말아서 동생을 죽이는 그와 같은 무시무시한 죄를 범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곱에게는 아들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요셉이 있죠. 그 형들이 쭉 있었는데 그 형들이 여러분 요셉을 인신매매하잖아요. 죽이려고 하다가 그래도 막 죽이지는 말자 하고 한 게 인신매매를 했어요. 근데 요셉을 인신매매한 게 뭐냐? 그 이유도 아버지 야곱이 요셉에게 좋은 옷 입혀주고 뭐 요셉이 바른 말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다윗을 왜 죽이려고 했습니까? 시기가 가득해가지고 사람들이 야, 사울도 대단한데 다윗은 더 대단하네, 이 소리를 한번 탁 듣더니 막 그때부터 눈이 돌아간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을 공격했던 그 종교 지도자들, 그 시대의 지도자들이 그 똑같이 예수님을 사람들이 따르는 것을 보면서 그 모습을 못 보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복음이 증거되는 그 현장에 이제는 제자들에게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면 언제나 그곳에는 사단의 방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악한 공격이 있을 때에 그 악한 공격을요, 우리가 볼 때는 아이고야 이거 어떻게 하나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어려움을 당하면 염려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나님께서요, 천사들을 보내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9절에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끌어내어 <laughs> 이렇게 좋은 말이 잘 안 쓰이지만 풀어주었다는 거죠. 옥문에서 막 거의 방강제들을 옥에서 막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또 은혜로운 표현이기도 하죠. 그렇게 이 제자들을요, 옥에 갇힌, 감옥에 갇힌 제자들을 하나님의 사자들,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가 복음 전하고 복음 전하는 것을 통해서 세상에서 고통과 어려움을 당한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어서 지켜주시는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사들을 보내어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세상에 핍박과 환난이 있을 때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딸아, 예수님 믿어야 된다 하면 딸이 엄마! 이제 좀 그만해! 그래서 한 단계 더 나가면 이제 그 무시무시하겠죠. 엄마 생활비 누가 줘? 그럼 뭐 아이고야 이거 막 큰일 났네 이거 자식한테 잘못 보이다가 이거 뭐 거리에 남겠다. 그런 자녀는 잘 없겠지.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언제나 어려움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어려움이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복음 전하는 거 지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예수님 믿으십시오 하면 노래 보면서 침 뱉잖아. 우리 하나님께서 복음 전하는 곳에 복음 전하는 것을 통해 당하는 어려움을 절대로 몰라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옥에 갇혀도 건져주시고 우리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입이 안 떨어져서 한 번도 나는 아직까지 예수 믿어보라 예수 믿어라 말하지 못한 분도 계실 거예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처음에 누구나 다 두렵죠. 사실 전도하는 것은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두려워요.
반응이 사실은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담대하고 용기 있게 복음을 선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요 천사들을 보내어서라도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제가 뒤에 부분 읽지 않았는데요. 이 짧은 본문 속에 이런 과정이 두 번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선포하고 잡혀가고 천사들이 이들을 구원해주고 다시 복음을 선포하고 다시 이 사람들이 와서 잡아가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담대하게 말하고 위협을 당하는 것을 풀려나고 나가서 다시 복음을 전하고 핍박을 당한다 해도 제자들은 복음 전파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 오늘 이 5장인데요. 그 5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은 메시아시다. 예수님은 구원자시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을 그만두었다? 아니다. 그치지 않았다. 계속했다는 거예요. 계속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하십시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십시다. 우리 교회에 오든 안 오든 전하십시다. 이렇게 여러분 계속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야 됩니다. 왜 이 사도행전은 이 과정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여줄까요? 왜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왜 복음을 전하라고 합니까? 복음 전하면 어려움이 있는데 왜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왜 자꾸 복음을 전하고 제자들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왜 자꾸 순종해서 복음을 전할까요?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중에서도 천사의 그 말을 통해서 핵심이 있습니다. 20절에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왜 그래야 됩니까?
왜 안 듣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고 핍박하는 저들에게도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해야 됩니까? 그것은 이 복음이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이 복음의 말씀이 생명이에요. 살리는 길, 영생의 길입니다. 생명과 풍성함을 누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듣지 못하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영원히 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이 영광스러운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듣지 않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영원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렵더라도 자꾸만 이렇게 전하라 하고 제 아들은 막 핍박이 있고 한 번 경고를 당하고 또 두 번째 하는 거 얼마나 무섭겠어요. 옥에 한번 갇혀보면 얼마나 힘들었겠나 싶습니다. 그런데 또 다시 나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들이 날마다 어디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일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은 구원자십니다. 그렇게 선포하며 사십시다. 복음 증거와 함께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성도의 능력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능력은 복음 증거에서 나타납니다. 교회의 힘은 복음 증거에서 나타납니다. 한 번도 예수 믿어야 돼 하고 말해본 적이 없으신 분들은 처음을 늘 시작하십시오. 복음 증거가 뭐 늘 쉬운 건 아닙니다만은 언제나 처음이 제일 어려워요. 처음이 제일 어려워요. 근데 시작이 없으면 계속 못하는 거예요. 시작이 있어야 돼요. 한번 해봅시다. 예수님 믿으십니까?
예수님 믿으십니까?
예수님 믿으십시오.
예수님 믿으십시오.
내가 믿어보니 참 좋습니다.
내가 믿어보니 참 좋습니다.
그렇게만 하시면 돼요. 그렇게.
주께서 복음 증거하는 우리를 통해 우리 안에 표적과 기사를 주시며 천사를 보내셔서 세상과 마귀의 공격에서 지켜주시고 구원의 큰 역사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핍박이 있다 해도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복음을 선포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실 것입니다.